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교동 택지 있는 그 당구장입니다. 6층에 있는 당구장이고요. 6층을 통째로 다 쓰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바로 내리면 엘리베이터에서 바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카운터 뒤는 화장실이고요. 음료수 다이가 있고 지금 대다이가 6개 있습니다. 전자 시스템으로 다 운영을 하고요. 여기 다이에도 이제 이게 열선 다이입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흡연실을 이렇게 꾸며 놓았고요. 흡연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있고 또 저쪽에도 보이시죠? 흡연실이 있고, 그리고 작은 다이가 4개가 있습니다. 대다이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상당히 비쌉니다. 당구를 하시는 분들은 좀 아실 겁니다. 보증금은 2천이고요. 월세는 200만 원입니다. 그리고 부가세는 별도로 관리비는 20만원 정도 낸다고 하십니다. 소파도 놓아서 좀 편안히 쉴 수 있게 하고요. 저쪽에도 또 TV랑 휴게 의자가 있고, 시설은 전체적으로 보시다시피 상당히 깨끗합니다. 이쪽이 당구장이 택지에서는 제일 큽니다. 강릉에서도 제일 크지 싶은데 화장실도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져 있고, 일단 남자 화장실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것은 상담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이상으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